우와, 이야, 와, 아 진짜. 와, 어떻게 저런 게 들어갔지? 와, 진짜 길다. 길기도 길다. 와. 안녕하세요, 배아재티비입니다. 또 타이어 펑크가 났나봐요. 지금 단거리를 다녀왔는데 이렇게 지금 경고가 떴습니다. 그래서 한번 뒷자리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참 급하게 왔다 갔다 할 일이 오늘 많은데 자꾸 펑크가 납니다. 공기압을 보라고 하는데 육안상으로는 티가 안 나는데 긴급을 불러서 타이어 공기압 체크 및 펑크 체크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축 있잖아요. 이거 에어샵, 에어샵 이용한 거죠.
아, 우와. 아, 우와, 신기하다. 야, 우와. <laughs> 이야.
살짝만 여기 휀다 살짝만 들어보시겠어요?
잠시만요.
음,
어, 우와. <laughs> 우와. 이야. 와. 몇 톤까지 들어요, 이게?
뭐 이 톤이라고 나와요.
어, 우와.
보면 이, 이 톤, 이 톤 이상은 그래 좀 들어. 아, 여기 박혀있네.
아, 저기 딱 박혔구나.
딱 보이네.
아, 진짜. 아, 한 두 달 전인가도 앞타이어 쪽에 못이 박혀가지고
이렇게 이제 제대로 박혀버리면 많이 새지도 않아요.
차라리, 예, 아, 정말.
천천히 새는 거예요. 예, 맞아요.
야, 야. 아, 근데 이거 진짜 시, 신기하다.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와. 와, 어떻게 저런 게 들어갔지?
들어가요. 훨씬 긴 것도.
와, 긴 것도 들어갔네, 진짜. <laughs> 너무했다. 아. 야, 저거 누가, 야, 어떻게 저런 게 들어가 있지?
저기 뒷타이어에 들어갑니다.
와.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주로 뒷타이어에 박힙니다.
와.
도로에 누워있는데 약간 고속으로 달릴 때 앞타이어가 툭 칩니다.
와.
그럼 얘가 순간적으로 서요.
그니까요.
그래서 뒷타이어에 박히는 거예요.
와, 진짜 길다. 길기도 길다. 와. 야. 아, 정말. 이야, 진짜. 타이어는 그래도 고르게 달, 달긴 했네. 좀 더.
와, 진짜. 이야. 아, 자키 진짜. <laughs> 야. 이야. 참. 이야, 이거 진짜 물건이다. 진짜 물건이다. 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